오늘 설명드릴 거는 그립과 슬립입니다. 오늘 설명드릴 거는 그립과 슬립입니다. 그립을 주어야 될 때하고 그리고 슬립을 주어야 될 때가 분명히 존재를 하거든요. 내려오다가 우리가 이제 skidding을 쓰는 거는 슬립을 내는 거거든요. 그리고 lean out을 쓰는 거는 그립을 잡는 거고. 그러면은 본인이 어느 정도에서 이 슬립이 날지 혹은 그립을 잡힐지를 판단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플러스 내려오면서 내가 여기를 그립을 줄 것이다, 슬립을 낼 것이다, 이걸 판단하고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속도에 따라 그리고 코스에 따라서 그립이냐 슬립이냐를 판단해야 되기 때문에 오늘은 그립과 슬립에 대해서 설명을 할 겁니다. 실제 여기가 들어오게 되면 보통은 그립 주행을 본인이 선호하다 보면은 그립만으로 속도를 줄여서 이제 나가야 되는 게 사실입니다. 그리고 본인이 조금 더 다이나믹하게 타기 위해서는 또 슬립도 즐길 줄 알아야 돼요. 실제 코너를 탐에 있어서 우리가 도로를 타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타이어가 이게 돌아가면서 그립과 슬립을 반복하게 돼 있어요. 속도에 따라서. 그러니까 타이어가 코너에 들어가게 되면 이렇게 이게 타이어가 돌아가죠. 돌아가면서 이 제일 사이드 tread가 물리면서 슬립, 물리고 슬립, 물리고 슬립 이런 식으로 나간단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땅의 흐름이 미끌리는 듯한 타이어 자국을 보여주게 돼 있어요. 그립을 잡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러면 거기서 어느 정도의 몸의 포지션을 유지해서 슬립을 낼 것인지 그리고 꾹 눌러서 갈 것인지는 라이더가 판단을 해야 되는 몫입니다. 그거는 제가 그립 잡으세요, 슬립 잡으세요가 안 돼요. 왜냐면 본인이 그렇게 안 타봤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보시게 되면 타이어 자국을 보시게 되면 이렇게 밀렸죠. 강제적으로 커트나 skidding 마찬가지입니다. 슬립입니다. 슬립을 이용하는 건데 이제 본인이 포지션을 어떻게 잡고 그립을 잡아서 lean out으로 정확하게 물고 갈 건지 혹은 내 몸은 여기 있고 뒤에를 한번 탁 치면서 반대쪽으로 갈 건지, 요거는 라이더 몫이거든요. 실제 이런 숏 코너 같은 경우는 본인이 여러 번 타보셔야 돼요. 타보시면서 슬립을 낼 건지 그립을 잡을 것인지 혹은 그립을 갈 것인지 판단을 빨리 하셔야 돼요. 첫 번째 게 슬립이 나면은 자세는 lean with 상태에서 슬립을 보통 내거든요. 린 아웃 상태로 딱 내려가게 되면 흐르지가 못해요.
포지션이 약간만 앞으로 전진해도 뒤에 그립이 빠지기 때문에 슬립을 이뤄낼 수가 있고, 근데 지나가면서 다음 게 슬립을 내려 하다 보니까 요서 슬립이 많이 틀어지면 다음 게 틀려면은 핸들이 과감하게 안으로 들어가야 된단 말입니다. 그러면은 슬립은 나겠지만은 오히려 불안한 자세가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모든 코스를 타고 내려올 때 판단, 내가 어떤 스타일로 탈 것이라는 판단을 빨리 세워야 돼. Skidding도 슬립입니다. 슬립을 이용해서 맨 마지막 정점에서 마무리되는 그걸 잘 잡아주셔야 돼. 결국 슬립이든 그립이든 탈출할 때까지 자세가 휘청하시면 안 돼. 그러면 다음 거에서 놓쳐요. 그렇게 생각하시고 연습을 해보시면 됩니다.
아, 자.
와, 좋아. 와! 가보겠습니다. 고!
우씨. 와, 너무 빠른데? <laughs> 안 타다가 아직 나도 몸이 없다 그러니까 못 따라가겠다. 우와.
끝난데.
<laughs>
아, 이거 진짜 좀 일하지.
야, 한번 딱 찌기지면은. 우와.
우와! 돌 밟았어.
전방에 사람 조심하시고. 오, 시원하다. 도전.
어. 아.
이거 이거. 맞아요. 편하다. 저 까고 편하고 제일 좋더라.
아,